자, 이항정리 보도록 할게요. 자, 이항정리는 뭐냐면은 일단 이름부터 이항이래. 자, 이항 이거 항 넘기는 거 말고 이항이라는 건 그냥 두 개의 항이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항이 두 개란 얘기야. 그래서 항이 두 개짜리에 거듭제곱을 전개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이항정리라는 거. 근데 일단 바로 문제 들어가기 전에, 설명 들어가기 전에 일단 예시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우리 a 플러스 b의 제곱 한번 구해볼게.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요거죠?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지. 자, 근데 요걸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우리 중복 조합할 때도 좀 생각을 한번 해봤었는데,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거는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였죠. 그래서 내가 앞에서 a 고르고 그 다음에 뒤에서도 a를 고르게 되면은 얘는 두 개가 곱해져서 a제곱이라는 게 나왔어. 그리고 앞에 a 고르고 뒤에 b 고르고 b, a, 그 다음에 b, b 요렇게 고르게 된다면 항은 ab랑 ab랑 b제곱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 ab는 두 개 나오니까 는 두 가지. 그래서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한다 그랬냐면 서로 다른 a, b 가지고 몇 번 뽑겠다? 두 번. 그래서 이 거듭제곱은 뽑는 횟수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내가 a 플러스 b 두 번 곱할 때 서로 다른 a, b, AA 뽑을 수도 있, 중복 허락해서 A, B, A, A 뽑을 수도 있고 A, B, B, A, B, B 이렇게 뽑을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거는 얘네들이 이 A 제곱이 나오는 횟수, AB가 나오는 횟수, B 제곱이 나오는 횟수로 좀 주목해서 볼 건데 우리 A 제곱이 나오는 거 한 번이죠. 그리고 AB가 나오는 거 두 번, B 제곱이 나오는 거 한 번. 근데 이 횟수가 누구냐면은 저 전개한 식에서 저 동그라미 말고 같이 칠하자. 그 각각 문자 항에 대한 개수가 우리가 선택을 했을 때, 중복 조합으로 선택을 했을 때 그 항이 나타나는 횟수를 의미한다 라는 게 이번 단원에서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럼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세제곱짜리도 같이 볼게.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3A 제곱 B 3AB 제곱 B 세제곱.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것 또한 A 플러스 B에 세 번 곱한 거죠. A 플러스 B를 요렇게. 그래서 내가 AAA 내가 A로만 세 번 뽑으면은 얘는 A 세제곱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A 제곱 B A, B, A, B, A, A 하면은 A 제곱 B들이 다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번에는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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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B, A, A, 아, B, B, A지. <clears throat> B, B, A. 그 다음에 마지막 B, B, B. 뽑게 되면은 얘는 A, B의 제곱, A, B의 제곱, A, B의 제곱, 맨 마지막은 B 세제곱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횟수를 보면은 A 세제곱은 한 번 나오고 A 제곱 B는 세 번 나오고 A, B 제곱도 세 번 나오고 B 세제곱은 한 번 나오고. 그래서 내가 서로 다른 A, B 두 개 가지고 총 세 번을 뽑을 때 순서 무시하고 세 번 뽑는 경우의 수는 총 8가지고요. 이건 중복 조합할 때 했었죠. 서로 다른 두 개 종류에서 세 번 뽑는 거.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각각의 항들을 비교했을 때 A 세제곱 나오는 거, A제곱 B 나오는 거, A B제곱 나오는 거, B 세제곱 나오는 거. 요것들의 각각 횟수는 아까 전개된 식에서 계수가 그 횟수를 말한다고 했어요. A 세제곱은 한 가지 나오고 A제곱 B는 세 가지, A B제곱도 세 가지, B 세제곱도 한 가지 이렇게 나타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겠죠? 그러면 저 계수는 어떻게 나타나는 거였더라? 계수는 우리가 이렇게 조합, 즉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요. 내가 총 3번을 뽑을 건데 내가 총 3번을 뽑을 건데 A 두 개와 B 한 개로 나열하는 방법은 내가 세 칸 중에서 A가 들어갈 두 자리만 선택을 해주면은 B는 자동으로 선택되는 거니까 그냥 3C2라고 써도 되겠지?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세 가지다. 근데 이 세 가지가 누구였더라? A제곱 B가 나타나는 횟수다.
만약에 내가 A, A, A를 뽑고 싶어. 이거는 어떻게 생각한다? 내가 세 개를 뽑을 건데 그 세 개 자리 중에서 세 자리 모두 A를 집어넣자. 그래서 33에서 1, 이 1이 나오는 게 A 세제곱의 개수가 되더라. 자, 그럼 또 위에 거 제곱 가지고도 비교해 보면은 나는 두 개를 뽑을 건데 내가 A, B를 뽑고 싶다. 그러면 나는 두 자리 중에서 한 자리를 A 설정하면은 B는 자동으로 설정되는 거니까 이대로 계산하면은 두 가지. 근데 이 두 가지가 누구다? 음, A, B가 나타나는 횟수다. A, B가 나오는 개수다. 그래서 그 녀석이 여기 AB의 개수가 된다. 2 곱하기 AB는 AB가 두 개 있다는 뜻이죠. 어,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정리되는 게 이항 정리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면 요 개념 가지고 한번 내가 식 전개하는 걸 한번 보여줍시다. 자, 4제곱 가지고 한번 보여줄게. 자, A 플러스 B의 4제곱. 자, 요거는 어떻게 나타나냐. 자, 얘는 4번을 뽑을 건데요. 4번을 뽑을 건데, 이 거듭 제곱이 이제 횟수 말한다 그랬지. 몇 번 뽑는지. 4번을 뽑을 건데, 자, 내가 A, A, A만 4번 뽑고 싶어. 그러면, 자, A만 4번 뽑는 거는 A 4제곱이 되는 거지. 그쵸? 그리고 계산할 때는 4자리 중에 4자리 다 A로 채우자. 그래서 전개를 할 때 어떻게 쓰냐? 4자리 중에서 4자리를 전부 다 A를 4번 뽑자. 쓸 때 괄호하고 쓸게. A를 4번 쓰자. 그리고 B는 한 번도 안 쓰자. 해서 0제곱으로 쓸게요. 그 다음에 나는 A는 3번 하고 싶어요. 그리고 B를 한 번 뽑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한다? 4자리 중에서 3자리만 A를 주자. A는 3번 뽑고요. B는 한 번 뽑자. 1제곱으로 적는 거야. 그리고 이번에는 A 2개, B 2개를 뽑고 싶어. 그러면은 난 4자리 중에서 2자리만 A를 집어넣고 나머지 2자리는 자동으로 B 2자리를 채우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번엔 A는 한 번만 뽑고 B를 세 번 뽑아주자. 저 빈칸 네 자리 중에서 A는 한 번만 뽑고 B는 세 번 뽑자 하면은 네 자리 중에서 한 자리만 A를 넣어주고 나머지 세 자리에는 B를 채워주자. 그리고 맨 마지막 B만 네 번 뽑을 수도 있죠. 그래서 얘는 네 자리 중에 A는 한 자리도 안 들어간다. A를 0번 뽑고 B만 네 번 뽑자. 그래서 이렇게 전개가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일일이 써보면은 뭐 4C4는 1이니까 A의 4제곱 더하기 4 곱하기 A의 세제곱 B, 그 다음에 6 A제곱 B제곱 4 A B 세제곱 B 4제곱. A 플러스 B의 4제곱을 전개하면은 요러한 식이 나타난다 라는 게 이항 정리가 되겠어요. 그리고 앞에 이 계수들 이 뜻하는 거는 내가 A 4제곱의 횟수가 몇 번 나오냐? A를 4번 뽑는 횟수가 한 번이다. A 3번 뽑고 B 한 번 뽑는 횟수가 4번이다. A 2번, B 2번 뽑는 횟수가 6번. A 1번, B 3번 뽑는 경우는 4가지. B 4번 뽑는 경우는 1가지. 요렇게 이해를 할 수도 있다. 자, 그런데 우리 조합은, 자, 우리 4C4는 4C0으로 바꿀 수도 있죠. 그쵸? 그리고 4C3은 4C1로 쓸 수도 있고요. 4C2는 4C2 그대로, 그리고 4C1은 4C3으로 쓸 수도 있고, 4C0은 4C4로 쓸 수도 있다. 자, 그래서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자, 쌤이 아까 이 첫 번째 이 빨간색 윗줄을 쓸 때는 기준을 누구로 생각했냐면 A의 위치에 대해서 기준 잡아서 4C4로 시작했어요. 근데 밑에 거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나는 B를 기준으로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 내가 네 자리를 뽑고 싶은데 B를 한 번도 안 골랐다. 그럼 자동으로 A는 네 번 뽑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항정리는 이렇게 기준을 누구에 잡냐에 따라서 계수를 다르게 쓸 수도 있지만 어차피 값은 똑같다. 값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개하는 과정인데요. 여기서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밑에 거 잠깐 지워놓고, 우리가 일단 여기에서 우리 이항 정리 이렇게 전개한 거를 이항 정리라고 부르는데 이 앞에 붙은 이 조합의 가지수, 이 조합들을 우리가 통틀어서 뭐라고 부르냐면 이항 정리를 했을 때 나타나는 계수다 해가지고 이항 계수라고 부를 거야. 오케이? 그걸 이항 계수라고 부르는데 그냥 계수도 있죠, 우리? 그래서 이항 계수랑 그냥 계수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항 계수랑 그냥 계수를 비교한다라고 하면은 봅시다. 어떤 걸 볼 거냐면 1 플러스 2x를 5번 뽑자. 요걸로 비교를 해볼게. 그때 x4에 x4제곱에 대한 항을 볼 거야. x4제곱 항을 보자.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일단 얘를 전개한다면 처음은 연습해서 일일이 다 한번 풀어 써볼게. 어떻게 해석하냐? 1과 2x를 두 개 종류를 총 몇 번 뽑자? 5번 뽑자라고 생각을 해서 기준을 1로 맞추면 나는 5번 뽑을 건데 1은 한 번도 안 뽑고 싶어. 그럼 1은 한 번도 안 뽑고 2x는 5번 뽑게 되겠고, 그럼 5번 중에 한 번은 1을 뽑고 나머지 4번은 2x를 뽑고, 5번 중에 2번을 1 뽑고 2x를 3번 뽑자. 이런 식으로 나열할 수 있겠지. 1을 3번 뽑고 2x를 2번 뽑고, 밑에다 적을게. 뒤에 칸이 없네. 그 다음에는 1을 4번 뽑고 2x를 1번 뽑고, 그리고 1을 5번 뽑고 2x는 한 번도 안 뽑고, 요렇게 전개를 할 수 있다. 이게 이항 정리라는 거였고요. 이 앞에 붙어 있는 애들을 이항 계수라고 부른다 그랬어. 이 조합 가지수를, 조합을 이항 계수라고 부른다. 자, 그럼 우리는 내가 아까 보고자 하는 건 x4제곱에 관련된 걸로 보자는 얘기야. 자, 우리 x4제곱에 관련된 애는 요 부분이죠. 여기 맨 앞은 x5제곱이고 여기는 x3제곱 될 거고, x제곱, x1제곱, 여긴 상수항 x빵제곱이니까. 그래서 x4제곱을 비교해 보면은 5C1, 그 다음에 2의 4제곱, x 4제곱, 4제곱 풀어줄게요. 어차피 1은 1 곱해봤자 1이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물어볼 때는 이항 계수라고 물어보면은 5C1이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냥 x 4제곱의 계수라고 물어본다면 x 4제곱의 계수라고 물어본다면 우리 계수는 그냥 그 문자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를 다 말을 하는 거지. 그래서 요 앞에 x 4제곱 앞에 있는 요거 5C1은 5니까 5 곱하기 2의 4제곱 해서 80. X의 4제곱의 계수는 80이라고 답을 해줘야 되고 이항계수로 물어보면 그냥 5다 이렇게 대답을 해줘야 되겠어. 그래서 혼동하지 않게 잘 구분을 해 줍시다. 자, 그럼 이제 필수예제 5번으로 한번 볼게요. 자, 1번. 2x 플러스 y제곱을 4제곱 하면은 그걸 전개했을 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식이 나올 텐데 그 중에서 우린 누굴 구하자? X세제곱에 y제곱의 계수, 그 앞에 붙은 숫자 다 구해달라는 얘기죠. 계수라고 물어봤으니까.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일단 우리는 2x와 y제곱을 총 합쳐서 4번 뽑자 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2x를 몇 번 뽑고 y제곱을 몇 번 뽑아야지 x세제곱, y제곱이라는 게 나올까라고 생각을 할 건데, 만약에 내가 2x를 한 번 뽑고 y제곱을 세 번 뽑다라고 하면은 얘는 2x, y 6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찾으면 안 되고 어떻게 2x를 몇 번 뽑고 y제곱 몇 번 뽑아야지 x세제곱, y제곱이 나올지 생각을 해보면 2x를 세 번 뽑고 그 다음에 y제곱을 한 번 뽑아야지 8, x세제곱, y제곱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어? 아, 2x는 세 번 뽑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2x를 세 번, y제곱을 한 번 뽑아야지 아, 우리가 원하는 항 x세제곱, y제곱이 나타나겠구나. 그래서 난 4번 중에서 3번을 2x를 뽑아주고요. y제곱은 한 번만 뽑자. 그래서 풀어주면은 4 곱하기 2의 세제곱, x세제곱, y제곱 이거니까 32x 세제곱 y제곱이어서 우리가 문제에서 찾는 계수는 문자 앞에 붙어있는 숫자 전부 다 32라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2번까지 가볼게.
3x 세제곱 더하기 x분의 1의 5제곱이래. 자, 근데 이 x분의 1은 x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고 바꿀게요. 좀 계산하기 편하게. 요렇게. 그럼 우리는 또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한다? 3x 세제곱과 x의 마이너스 1제곱을 총 5번 뽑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원하는 x 세제곱이 나오려면 3x 세제곱 몇 번 뽑고 x의 마이너스 1제곱은 몇 번 뽑아야 되겠는가, 그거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5번을 뽑을 때 x 세제곱이 되려면 어떻게 뽑아야 되냐. 예를 들어서 뭐 3x 세제곱을 2번 뽑고 x의 마이너스 1제곱을 3번 뽑아주면은 그러면 x의 6제곱에다가 x의 마이너스 3제곱 되는 거니까 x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아, x 세제곱, 3x 세제곱은 2번, x의 마이너스 1제곱은 3번 해야 되겠다. 그래서 5번을 뽑는 것 중에 3x 세제곱은 2번 뽑고 x의 마이너스 1제곱은 3번 뽑아줘야 되겠다. 그래서 다 풀어주면은 5C는 10이고요. 3의 제곱, x의 6제곱 곱하기 x의 마이너스 3제곱이니까 90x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수는 90이다. 이렇게 체크를 해줄 수 있겠다. 계수는 90이다. 자, 그럼 필수예제 6번으로 넘어가서요. 1번부터 볼게. 자, 2x, 아, 2x가 아니라 2 더하기 x제곱의 제곱이고 1 플러스 2x의 5제곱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일단 요걸 보기 전에 이거 하나 봅시다. 1 플러스 x와 2 플러스 2x, 3x로 할게. 2 플러스 3x의 제곱을 해서 x 세제곱 계수를 찾는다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여기는 최대 2차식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개를 다 한다고 생각을 하면 4 플러스 12x 플러스 9x 제곱 앞에는 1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 세제곱을 만들고 싶으면 나는 여기서 앞쪽 1 플러스 x에서는 1차 항을 가져오고 뒤쪽에서는 2차 항을 가져와야지 합쳐서 3차 항이 나타나겠죠. 아, 앞쪽에선 1차 항만 가져와야 되고 뒤쪽에선 2차 항만 가져와야 된다. 내가 앞쪽에서 상수항 가져와 버리면 뒤쪽에서는 3차 가져와야 되는데 안 되지? 뒤쪽에 3차가 안 나올 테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앞에서 몇 차 가져오고 뒤에서 몇 차 가져오냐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거는 자, 앞에 이제 문제 돌아와서 2x 제곱의 제곱이니까 만약에 전개를 한다고 하면은 4 플러스 4x 제곱 플러스 x 4제곱 이렇게 되겠고, 뭐 뒤에 거는 5제곱이니까 아직 못 풀겠어요. 풀기는 힘들겠어. 이항정리를 써서 풀 수도 있지만, 근데 뭐 5제곱이니까 뭐 여기 상수부터 시작해서 1차 항, 뭐 2차 항, 3차 항부터 해서 5차 항까지 나오겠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뽑아야지? 앞에서는 몇 차 항이 필요하고 뒤에서는 몇 차 항이 필요했을 때 x제곱이 나오냐 그렇게 물어보는 거네요. 그럼 첫 번째, 앞에서 상수항을 가져오고 뒤에서 2차 항, 상수항이랑 2차 항 곱하면 2차 되는 거지. 또 앞에서 1차 항, 뒤에서 1차 항 이렇게 가져와도 되고요. 2차 항이랑 상수 이렇게 가져와도 되겠네. 근데 문제는 앞쪽에서는 1차 항이 안 나타나죠. 아, 앞쪽에서 1차 항이 안 나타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거는 상수 2차랑 2차 상수만 생각하자. 그래서 앞에서 상수가 나오려면은 2랑 x제곱을 총 두 번을 뽑는데 나는 상수를 두 번 가져와야 되겠다. 그래야지 x제곱을 한 번도 안 가져와야지, x제곱을 한 번도 안 뽑아야지 상수만 나오겠죠. 그리고 뒤에서 2차 가져오는 거는 내가 총 5번을 뽑을 건데, 그러면 2x라는 항을 두 번 뽑고 1을 세 번 뽑아야 되겠네. 그래야지 x제곱이 튀어나오겠죠. 근데 얘네들이 지금 곱하는 상황이니까 곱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곱해주면은 자, 4 곱하기 10에 4x제곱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160x제곱 해서 <clears throat> 계수는 160이고, 이제 또 두 번째 2차 상수인 상황도 남아있지? 2차 상수. 그러면 나는 두 번 중에 다 한 번씩 뽑아야 되겠다. 2를 한 번, x제곱을 한 번 해야지 x제곱 2차항이 나올 거고요. 뒤에서 상수항을 뽑으려면 5번 중에 5번을 1 고르자. 2x는 한 번도 안 뽑자. 그래야 되겠지? 그러면은 앞에는 2 곱하기 2의 x제곱, 뒤에는 1 곱하기 1, 그러니까 4x제곱. 그래서 총 160x제곱과 4x제곱 두 개 나왔으니까 합쳐서 164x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 1 플러스 x제곱과 x 더하기 x분의 1의 4제곱, 요 전개식을 보재요. 근데 거기서 전개식에서 상수항 골라달래요. 여기서 상수항 뽑고 싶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뽑아야 되고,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요 뒤에 있는 거 x 더하기 x분의 1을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의 4제곱 이렇게 생각을 할게. 그래서 여기서는 내가 x를 0번 뽑고 x의 마이너스 1제곱을 4번 뽑게 되면은 x의 마이너스 4제곱까지 나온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겠죠? 그래서 1 플러스 x제곱인 이 앞쪽 부분에서 상수와 뒤쪽에서 상수끼리 곱해도 되지만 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여기서 2차, 앞에서 2차랑 뒤에서 2차라고 적고 x제곱을 적을게. 앞에서 x제곱 애들이랑 뒤에서 x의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곱해도 상수항 나타나겠죠. 아, 그래서 두 가지 상황이라는 거. 자, 만약에 첫 번째 상수랑 상수라면은 나는 한 번 뽑는 거네. 여기 앞에 거는 1제곱이니까 1 거듭제곱이니까 1만 한 번 뽑자. x제곱은 한 번도 안 뽑자. 그리고 뒤쪽에서는 상수가 되려면은 총 4번 뽑아야 되는데 x도 2번, x의 마이너스 1제곱도 2번 뽑아야지 상수가 되겠죠. x 0제곱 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여긴 1이고 뒤에는 6 곱하기 1 그래서 6이 되고, 자, 두 번째 상황. 앞쪽에선 x제곱 저것도 한 번 뽑는 거죠. 1은 0번 뽑고 x제곱은 한 번 뽑자. 그리고 뒤쪽은 4번 중에 x를 한 번만 뽑게 되면은 x를 한 번만 뽑으면 x의 마이너스 1제곱은 3번 뽑히니까 마이너스 2제곱 되겠죠? 그러면 x제곱이고 그 다음에 뒤쪽에선 4x의 마이너스 2제곱, 그러니까 4가 되겠다. 그래서 두 개 합쳐주시면은 상수항은 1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항정리, 두 개의 항을 총 몇 번 뽑냐? 그걸 전개하는 걸로 계수, 이항계수를 구할 때는 조합의 느낌으로 총 몇 번을 뽑는데 거기서 앞에 항을 몇 번 뽑고 뒤에 항을 몇 번 뽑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겠다.